지네하면 우리는 알 수 없는 징그러움을 느낀다. 마디마디마다 달린 한 쌍의 다리와 강력한 독이 불러오는 공포감 때문인지 몰라도 여타 다른 곤충을 볼 때 느끼는 징그러움을 아득히 상회한다. 더군다나 이 지네라는 곤충이 꺼림칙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어둡고 습한 곳에서 살아서인지도 모르겠다. 그런데 지네도 지네 나름의 사정이 있다고 한다. 지네는 강해 보이는 모습과 달리 생각보다 연약하다. 지네는 체내 수분을 스스로 유지 못해서 잠깐 습기가 없는 환경에 놓이면 숨구멍이 막히거나 말라서 죽는다는데, 이러한 이유로 습한 곳에 살다 보니 자연스럽게 눈이 퇴화해버린 것이다. 그럼 눈이 퇴화된 지네는 우리가 돌을 들었을 때 어떻게 알아차리고 도망을 치는 것일까? 지네는 눈이 퇴화한 대신 더듬이가 발달되었다. 지네는 이 발달된 더듬이는 적외선에 반응하여 온도가 변화하고 이를 통해 상황에 대처한다. 그러니까 눈으로 빛을 수용하고 이를 통해 상황을 판단하는 대부분의 동물들과는 달리 더듬이에 있는 열 수용체를 통해 빛을 감지하는 것이다.